안녕하세요. 동포세계 김용필입니다. 네, 오늘은 이월 육일 월요일입니다. 어, 여러분들 힘차게 또 한 주를 시작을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아, 이 시간에는 동포 여러분들께서 보내주신 또 고충 상담 내용, 어, 그리고 저에게 문의해 주신 내용을 토대로 해서 어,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소개도 해드리고, 그리고 제가 알아본 내용으로 통대를 해서 또 답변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먼저 말씀을 드릴 거는 어제 에, 불법 체류 외국인 이 합동 단속을 재개했다는 소식 전해드렸죠. 그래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보고 계시는데, 그래서 이 방송을 보시고 또, 어, 이렇게 저한테 문의를 해주신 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내용 먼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저는 이 방문 취업 체류 자격으로 있다가 불법 체류자로 전락하게 된 사십 대 초반의 이 중국 동포입니다. 그냥 코로나십구로 출국하지 않고 예, 체류 연장을 받았지만은 체류 연장 조치를 더 이상 해주지 않아서 이 불법 체류자로 전락하게 되었습니다. 어, 그리고 그러니까 뭐 지금은 방문 취업 동포들의 경우 체류 만기가 되면은 비취업 각서라도 받고 일 년씩 연장을 해주지만은 이천이십 년, 이천이십일 년 이때에는 삼 개월 단위로 두어 차례 어렵게 연장을 해주고는 더 이상 연장을 해주지 않고 이 출국을 강요를 했었습니다. 어, 그래서 이제 무척 그 당시에 힘들었었는데요. 바로 이때 더 이상 연장 조치를 해주지 않다 보니까 결국은 예, 출국할 수 없는 상황이고, 그래서 불법 체류로 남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분들이 어, 자진 출국을 하거나 이렇게 하면은 다시 이 방문 취업 비자로 들어올 수 있게끔 해주었으면 좋겠다라는 뭐 그런 내용의 예, 이런 사연이었고요. 네, 뭐 요 내용은 좀 어떻게 예, 조치가 취해지는지 한번 좀 알아보고 또 답변을 여러분들에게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지금 이월 이십팔일까지 불법 체류 중인 분들이 자진 출국하면은 범직급 면제 및 입국 규제, 에, 유예를 시켜준다고 그랬죠. 입국 규제 유예를 시켜준다는 거는 다시 비자를 받고 들어올 수 있게 되면은 다시 그 비자를 받고 들어올 수 있게끔 이렇게 해준다는 건데, 어, 근데 이렇게 방문 취업 체류 자격을 갖고 있던 분들이 그냥 불법 체류자가 돼서 이렇게 자진 출국하게 되면은 사실 이 방문 취업 체류 자격이 좀 취소가 되는 그런 상황이 돼버리죠. 그래서 다시 방문 취업 체류 자격을 부여받기가 어렵게 되는데, 그래서 이런 상황을 좀 특수 상황으로 보고 다시 뭐 방문 취업 체류 비자를 부여받고 들어올 수 있게끔 되는지 여부, 뭐 그런 부분을 한번 좀, 어, 요청해 보거나 뭐 그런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, 그리고요, 어, 두 번째 문의 내용은 중국에 거주하고 있는 중국 동포분입니다. 이분은 이천십일 년도에 재외동포 비자를 발급을 받았습니다. 어, 그리고 나서, 어, 한국에는 들어오지 않았다가 이천십팔 년도에 어, 씨 삼십팔 비자를, 에, 받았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 씨 삼십팔 비자가 올해 예, 팔월 달에 만기인데요. 그래서 씨 삼십팔 비자로 한국에 입국을 하고 나서, 어, 한국에서 에프 사 비자를 받고 싶은데 그게 가능하냐 이렇게 질의를 해온 것입니다. 그래서 이분이 이천십일 년도에 재외동포 에프 사 비자를 발급받았다고 해서 어떻게 해서 발급받았는지 좀 알려달라고 했더니, 어, 중국에서 이 사 년제 대학을 졸업을 해서 이 에프 사 비자를 발급받았다고 합니다. 어, 그러면은 뭐 사 년제 대학을 졸업을 했으면은 중국 현지 그 공관에 가서 에프 사 비자를 신청을 하면은 재외동포 체류 자격을 부여, 비자를 받을 수 있는데 왜 그러냐 그러니까 아마 다시 중국에서 그걸 받으려면은 호구지가 있는 관할, 어, 재외 공관으로 가야 되는데 상당히 좀 거리가 떨어져 있는 곳에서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어, 그러니까 이 호구지에 들려서, 어, 이렇게 에프 사 비자를 다시 신청해야 되는데 지금 현재 씨 삼십팔 비자를 갖고 있으니까 이 비자를 한국에 들어가서 에프 사 비자를 신청을 하면은 발급받을 수 있냐 뭐 이렇게 문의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. 네, 그래서 제가 좀, 어, 법무부 일삼사오를 통해서 좀 알아봤습니다. 어, 먼저 드릴 말씀은 이렇게 해외 중국에서 대학 졸업 학위를 갖고 계신 분들은 예, 한국에 예, 다른 비자를 갖고 와서, 그러니까 씨 삼십팔 비자를 갖고 와서, 어, 이렇게, 어, 에프 사 재외동포 체류 자격으로 어떤 거소 신고를 할 수가 없다고 합니다. 어, 이런 분 같은 경우는 해외 중국 현지에 있는 재외공관에서 재외동포 비자를 받고 들어와서 거소 신고를 해야 된다 이런 거죠. 어, 그런 답변이 있었고요. 어, 두 번째는 이, 이분 같은 경우는 이천십일 년도에 재외동포 비자를 발급받은 경력이 있다. 어, 그래도 안 되냐 하니까 이렇게 재외동포 비자를 발급받은 경력이 있는 사람인 경우 이 한국에 와서 에프 사 비자 발급 전력을 확인을 한 후 관련 서류 제출로 에프 사 구 비자를, 아, 그러니까 체류를 신청할 수 있다. 그러니까 재외동포 체류 자격 거소 신고를 이걸 신청을 할 수가 있다. 뭐 이렇게 답변을 줍니다.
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일단은 씨 삼십팔 비자를 한국에 들어와서 에프 사 비자를 어, 신청할 수 있는, 그런 체류 자격을 신청할 수 있는, 어, 기본 조건이 이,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과거에 이천십일 년도에 에프 사 비자를 발급받은 적이 있기 때문에요. 그건 어쨌든 이제 법무부에서 발급받았던 그 전력과 또 관련 서류 뭐 이런 거를, 어, 이제 심사를 한다면 이제 판단을 할 거고, 어, 만약에 이제는 그렇게 되지 않는다 그러면은 씨 삼십팔 비자는 뭐 국가기술 자격증을 에, 취득을 해서 뭐 에프 사 비자를 신청하거나 이런 건데, 사실 국가기술 자격증을 취득해서 에프 사 비자를 받을 것 같으면은 그냥 중국에서 거리가 좀 떨어졌다 하더라도 호구지에 있는 재외공관에 가서 에프 사 비자를, 어, 발급받고 국내로 입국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하지 않냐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또 한 가지 방법은 이제는 인구 감소 지역인 이 지역 특화용 비자를 신청하는 방법인데, 그거는 이제는 법무부가 지정한 그 지역에 예, 혼자는 안 되고 이 가족과 함께 가서 이 신청을 해야 되죠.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, 어, 미혼이라고 합니다. 미혼이기 때문에 또 역시 안 됩니다. 그래서 내가 볼 때는 중국에서, 어, 그 호구지가 있는 관할 재외공관 가셔서, 어, 재외동포 비자를, 어, 발급받고 이 들어오는 게 예, 가장, 어, 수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. 어, 또 저는 이렇게 과거에 비자를 발급받았던 그런 경력이 있다고 하니까 그 당시에 이제 여권상에, 예, 비자 발급받았던 그런 거하고 이제 관련 서류, 뭐 대학 졸업 증명서 뭐 이런 거를 같이 갖고 준비해 오셔서 한번 여기서 에프 사, 어, 비자 이 거소 신고증을 신청을, 어, 해보는 것도, 어, 또 가능성이 있다고 하니까 그렇게 하면 좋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. 네, 이렇게 답변을 드리고요. 아, 세 번째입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건설 현장에서 일하는 중국 동포입니다. 오 년 전 일을 하다가 오른쪽 다리 발목 관절을 다치고 육 개월간 산재 치료를 받았습니다. 그리고 장애 등급 십이 등급을 받은 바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오, 삼월경 예, 건설 현장에서 일을 하다가 또다시 거의 비슷한 부위를 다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육 개월간 산재 치료를 받게 됐고 역시 같은 부위에 십이 등급 장애 등급이 나왔습니다. 어, 발목에는 아직도 이 철심을 박은 상태이고요. 지난해 구월 치료가 끝난 후에도 일을 못하고 그냥 있는 상태입니다. 근로복지공단에서 장애등급 십이 등급이 나왔기 때문에 더 이상 아무런 지원, 그러니까 휴업급여 뭐 이런 걸 못 해준다 이렇게 합니다. 아, 왜 그런지요?
네, 요거는 좀 제가 이 노무사님한테 좀 알아봤습니다. 이미 오 년 전에 그 부위에 장애등급 십이 등급을 받은 상태이기 때문에 또다시 거기에 장애등급 십이 등급이 나왔다는 것은 오 년 전에 받았던 그 장애등급이 그대로 적용되는 것으로 보면 된다. 아, 그렇게 아마 그래서 근로국장님 그런 답변을, 어, 주었을 거다 이렇게 예, 답변을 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네, 마지막은 이런 내용입니다. 나이 오십 대 초반인데요. 이분은 고향이 연변 연길입니다. 이 건설 현장에서 일을 하다가 뇌출혈로 이렇게 쓰러진 상황인데 현재 요양병원에서, 어, 거의 뭐 말도 잘 못하면서 누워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한국에 또 간호해줄 가족도 없고, 그래서 이 가족이 있는 중국 연길로 가고자 하는데 어떻게 갈 수 있는지요 하고 이 지인으로부터 이렇게 요청이 온 내용입니다. 이렇게 이제는 병원에 이 누워있는 상태에 있는 환자가 이렇게 비행기를 타고 뭐 중국으로 가야 할 이런 상황이 있을 때 갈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침상에 누워서, 어 이제는 가야 되기 때문에 비행기에 탑승을 할 때 한 좌석 여섯 개 정도 공간을 차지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 항공사 측의 협조를 받아서 환자 이송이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, 드리고 싶고요. 그러면 요양병원에서 이 공항까지 환자를 이송을 해주면은 항공사 측에서 환자를 인계받아서 비행기에 탑승시키고, 그래서 중국 현지 연길에 도착하면은 거기에 마중 나온 가족에게 이 환자를 이렇게 인계를 해준다는 거죠. 아마 이 그랬기 때문에 좌석 여섯 개 차지하는 그런 공간도 필요하고, 이런 또, 어, 부가 이 서비스 이런 것도 있기 때문에, 어, 비용이 좀 많이 들어가는 측면이 있고, 어, 그리고 또 이런 서비스를 해주는 항공기가 있어야 한다는 건데요. 현재 한국에서 연길로 운행되는 항공기는 이 저가 항공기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런 서비스를 해줄 수 없는 그런 항공기들이라고 합니다. 보통 이런 하-, 서비스를 해줄 수 있는 항공기는 그냥 국적기, 그러니까 뭐 대한항공이라든가 아시아나, 또 뭐 중국 민항, 뭐 이런 좀 큰 항공사들이 운항할 때 이런 서비스를 받을 수가 있는데, 지금은 연길로 직항하는 비행기가 예, 저가 항공기이기 때문에 아, 이런 서비스를 해줄 수 없는 이런 상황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, 어, 이런 서비스를 해줄 수 있는 그런 항공기가 운행이 될 때, 예, 그때 다시 한번, 어, 알아보고, 어, 이렇게, 어, 좀 환자 이송과 관련돼서, 어, 이렇게 서비스를 받을 수 있을 거다, 어, 이렇게 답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
네, 오늘 월요일을 맞이해서 뭐 여러분들께서 보내주신 이 고충 상담 내용, 또 문의한 내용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예, 답변을 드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어, 저희 김용필의 동포세계는 계속해서 동포 여러분들의 뉴스 제보와 예, 고충 상담을 어, 이렇게 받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최대한 알아볼 수 있는 내용 알아보고 어, 여러분들에게 뭐 개별적으로도 알려드리고, 어, 그런 다음에 또 이렇게 방송을 통해서 많은 분들에게 또 공유를 해서 어, 또 함께 또 정보라고 할까요? 어, 이렇게 좀 어려움을 함께 좀 어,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갖습니다. 네, 여러분들이 많이 이용해 주시고 또 많은 시청 바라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동포세계신문 대표 편집장 김용필이었습니다.